네, 안녕하십니까. 이수현이라고 하고요. 육상을 17년 동안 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종목은 400m 허들을 했었고 전국체전 금메달도 딴 경험이 있고 마지막 실업팀까지 생활을 하고 센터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시작은 반에서 제일 빠른 사람이었고 체육 선생님들 눈에 띄어서 학교 대표로 시합을 나가게 되고 거기서 성적이 좋았어서 경북 대표도 나가게 되었고 그런 식으로 육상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기록 싸움이다 보니까 개인 스스로와의 싸움이 되게 큰 것 같습니다. 어떻게 마음 먹냐에 또 달라지기도 하고 개인이 경기력을 어떻게 운영하는 데 있어서 또 경기 결과가 달라지기도 하고 또 몸 관리 아니면 먹는 식단 이런 것들이 모두 개인화돼 있는 스포츠다 보니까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들이 훨씬 많아지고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매력 있는 스포츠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실업팀 생활하면서 그 다음 진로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봤고 자격증도 좀 따라다니고 그 미래를 준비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좋은 기회로 지금 있는 이 센터를 처음에는 코치로 시작했었습니다. 한번 경험 삼아 간간히 몇 시간 정도 해봤는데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되었고 또 좋은 기회로 이 센터를 인수하게 돼서 제 센터가 되었습니다. <laughs> 저 포함 3명의 코치가 모두 육상 선수 출신이시고 국가대표 트레이너 출신의 물리치료 선생님 계시고 어떻게 하면 선수들한테 더 도움될 수 있을지 저희 3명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전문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달리기가 메인으로 원하셔서 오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육상했던 것들이 가장 큰 자격증이다. 그래서 저희 3명은 육상을 했던 사람이라서 뭐 따로 공부를 하지 않아도 내가 경험했던 노하우나 그런 마인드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도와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시합을 준비할 때, 몸을 풀 때나 좀 아플 때, 이럴 때 선수 경험했던 것들이 도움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선수들이 스스로 변화를 느꼈을 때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선생님, 제가 원래 지던 선수들한테 조금씩 따라가고 이기기 시작했어요 라고 말을 할 때랑 고등학교 선수들은 실제로 프로에 지명된 친구들도 있었고 선수들이 먼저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니면 부모님들 연락 오셔서 아, 코치님들 덕분에 많이 늘어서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말씀해 주실 때가 가장 센터를 운영할 때 좀 큰 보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종목마다 또 다르긴 한데 육상에 이규영 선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선수랑 처음에는 아주 작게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결과가 좀 좋기 시작했고 또 최고 기록도 세우게 되었고 그리고 또 야구에 있어서 김세훈 선수라고 있는데 프로를 가기 위해서는 무기 하나가 필요한 것 같다 더. 그래서 도루라 이런 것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찾아오셔서 처음에는 팀에서는 달리기나 스피드가 중하위권이었는데 고3 때는 도루를 뭐 18개, 19개까지 하고 졸업을 해서 NC 프로 팀에 지명도 돼서 제 기억에 많이 남는 선수고 지금도 연락을 자주 하고 있는 친구 중에 한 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해결 방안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걸 해결해 주려고 또 존재하는 사람이고.
대표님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ENTJ요.
아, 역시 T.
네, 되게 T입니다. 4, 5시에 일어나서 홍보물이나 아니면 선수들 스케줄을 정리하고 이제 9시나 10시쯤에 이제 보통 수업이 시작되고, 그리고 끝나고 이제 숙제를 내줘야 될 것들은 숙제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그때 이제 조금 쉬는 것 같습니다. 몽프린터라는 채널인데 학창시절 별명이 원숭이를 닮았다고 해서 이제 몽키랑 스프린터였어가지고 몽키 스프린터를 합쳐서 몽프린터라고 제가 지었던 이름이고, 처음에 시작했던 건 숙제를 제공하기 위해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자주 올리지 못하지만 너무 바빠서 그래도 보시면 나쁘지 않은 자료들이 제법 있습니다. <laughs> 앞으로 추후에도 좀 더 좋은 자료들을 많이 올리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개인 관리에 있어서 되게 중요성을 스스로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스케줄인데 내 스스로가 관리하지 않으면 그 효과는 반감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자면 뭐 야식을 좀 줄여본다든지, 수면에 있어서도 좀 관리를 해본다든지, 뭐 컴퓨터 게임 하는 것도 그런 시간들도 좀 조절할 수 있고, 스스로 많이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좀 잘했으면 좋겠고, 또 하고 싶은 말은 목표를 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운동을 왜 해야 되고, 진짜 힘들 때도 있거든요. 뭔가 동기부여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스스로 찾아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가 운동 안에 있어서 좀 더 목표를 가지고 동기부여가 되지 않나. 그래서 꼭 목표를 가지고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은 종목을 하셨던, 그리고 지금 그 종목의 한국 신기록을 가지고 계신 조은주 선배님 영상을 통해서 처음에 플코를 알게 되었습니다. 선수들이 그걸 보면서 한 번 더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선수 스스로가. 뭐 어떤 선수는 몸이 좋을 때랑 예전에 뭐 잠을 잘 잤을 때랑 비슷해서 놀라는 선수도 있었고, 플코 시스템이 일지처럼 애들한테는 남아있으니 선수들이 스스로 일지 아닌 일지를 쓰는 것처럼 돼서 선수 스스로도 만족감을 느꼈었고, 저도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데 있어서 만약에 안 좋다고 하면 선수한테 물어봅니다. 오늘 몸이 안 좋냐? 그러면 하려던 양을 좀 줄여라. 그거만 딱 보고 선수들한테 부하를 좀 조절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저희가 다 바쁘시고 하다 보니까 선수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일일이 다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근데 플코 시스템을 쓰면서 선수들이 하고 싶은 얘기들을 대신 전달할 수 있는 중간 전달자 역할을 잘해주시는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피지컬 쪽이나 컨디셔닝 쪽을 많이 봐주는 센터다 보니까 부상 부분에서도 아니면 지금 느끼고 있는 통증에 대해서도 입력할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피드백해주고 어떤 식으로 뭐 스트레칭을 좀 해라, 아니면 마사지를 좀 해라, 그런 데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한 선수는 되게 많이 아파서 피드백을 좀 자세히 적어놓은 친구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가 약간 좀 내성적이고 수업했을 때 선뜻 저에게 막 말하지 않았는데 그런 프로그램에서 솔직하게 말이 적어놨더라고요. 왜 말 안 했냐 수업 때. <laughs> 근데 아, 말씀드리 좀 그랬다. 근데 이제 거기에는 좀 디테일하게 잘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몰랐던 사실도 알게 돼서 피드백도 주고, 나중에 이런 일 있으면 꼭 말해라. 너가 운동하는 데 있어서 쌤도 도움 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니 꼭 말하라고 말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수업 와서는 잘 얘기를 안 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프로그램을 통해서 선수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시는 데 있어서 되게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센터가 조금 더 육상이라는 종목을 좀 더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고, 혹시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대한민국 국민 중에 육상으로 한국 신기록 깰 수 있는 DNA가 존재하시지 않을까. 그런 분들이 취미로라도 한번 해보고 싶으시다고 오셨을 때 취미로 시작하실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제공하고, 또 재능을 보이셔서 엘리트 스포츠에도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그 중간에 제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스트 플레잉의 이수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